하루. 오늘도 신비는 늦잠을 자서 금비가 깨웠다. 야, 신비, 야, 신비야. 넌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늦잠을 자노? 아니, 나도 일찍 일어나고 싶은데 요즘에 귀신 때문에 말이야. 아니, 요즘에 귀신도 안 나오는데 무슨 귀신 타령이고. 아니, 진짜 귀신 때문에 그렇다니까. 귀신이 어디 있는데? 하늘에 있나? 바다에 있나? 아, 어쨌든 난 나갈 거야. 야, 신비! 그렇게 신비는 나와서 둘이와 만났다. 둘이야! 왜? 왜 신비야? 내가 오늘 새로운 과자가 나왔어. 어, 그래! 나도 하나만 싫은데 꿀꿀이 과자 내 거지롱. 야, 꿀꿀이 과자 내놔! 신비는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귀신을 오랜만에 만났다. 가라, 얼음의 요새! 깨, 깨, 깨. 지금이다. 네, 가라! 형형각시! 형형!
방독면 불.
아, 뜨거!
해줄까? 오.
신비는 그렇게 또 안에 들어가서 잠을 잤다. 그리고 하루가 지났는데 귀신에게 대습격을 당해버렸다. 어, 뭔 일이야? 신비야, 저기 봐.
얘는 그냥 아예 안 보이는데?
치워. 잠깐만.
그림리퍼가 뒤에 있어.
이렇게 내리면 되지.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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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 정도는 나의 기술로 물리칠 수 없는데 괜찮아, 내가 있잖아. 참고로 이건 원작을 패러디한 게 아니라 그냥 저희 상황극일 뿐으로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맞아요.
소환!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뚜루두루두 뚜루두루 뚜루두루두루두루 가라 사토룡! 사토! 감히 우리의 대원이 싸워라! 쭈크피카 뿌까! 오. 나와라 창등번개의 요술! 깹! 어? 어디 갔지? 나와라 진실 탐지기의 요술! 깹! 쭈피키카 꾸까 쭈뿌 쭈뿌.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오! 와! 와!
여기 앞에
와! 귀신 쓰러뜨렸다.
주변.
어.
오! 오!
그렇게 신비는 또 잠을 잤습니다. 잠을 자러 들어왔는데 글쎄 금비가, 금비! 내 방에 무엇을 한 거야, 깨? 무슨 짓을 한 거야, 깨? 무슨 짓을 했다니? 난 그냥 데코만 해준 거. 난 그냥 데코만 해줬다. 아무것도 안 했다. 뻥치지 마! 이건 다 뭔데? 이거? 나 이거 잠깐 데코한 것뿐이다. 그러니까 데코가 이게 뭔데? 자라. 그렇게 신비한 하루는 마무리됐답니다. 끝!